전화가 왔을 때는 일단은 이제 민원 전화인 줄 알고 받았는데요. 익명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확인이 안 되죠. 여기다 놓는 것이 아니고 저쪽 그 공원 저 뒤에다 놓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죠. 공중전화로 전화를 해서 여기 화단에 한번 가보시라. 그러면 이제 직원이 와서 가져간 거죠. 그래서 누가 이제 그것은 지켜는 보고 있겠죠, 뒤에서.
전주 노송동에서 18년째 익명으로 기부를 해온 얼굴 없는 천사의 이야기입니다.
해마다 세밑 온정을 베풀어 온 천사가 지난 2000년부터 지금까지 기부한 돈은 18차례에 걸쳐 모두 5억 5천여만 원.
우리는 그의 얼굴도 이름도 알지 못합니다.
항상 연말이 되면은 저희 직원들은 좀 긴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언제 오실까? 항상 그 긴장 속에서 또 즐거움 그런 데서 근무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얼굴 없는 천사는 전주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경남 거창 마리면에는 올해로 9년째
한 어르신이 기부한 150여만 원의 돈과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익명으로 기부를 하는 사례가
사랑의 온도탑으로 향하는 온정의 손길이 주는
80대로 보이는 익명의 노인이 3개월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풀빵 노점을 하면서 모은 돈을 황승원과 그의 친구라는 이름으로 기부를 이어가는 20대 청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은 색다른 얼굴 없는 천사가 있습니다. 지난 2013년부터 황승원이라는 이름으로 기부를 해온 청년인데요. 그 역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매년 99만 원씩 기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목적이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맨 처음에 못했습니다. 첫인상을 보고. 근데 굉장히 좀 순수해 보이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기부가 이제 본인이 군대 시절에 만났던 동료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동료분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학업을 병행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학업을 병행하는 과정에서 좀 불의의 사고로 좀 사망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기부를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그의 기부 금액은 왜 99만 원일까요?
99만 원을 하시는 이유를 그분이 이제 쓴 편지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해봤는데, 어쨌든 본인의 기부를 통해서 그 다른 사람들이 그 기부를 보고 동참을 해서 같이 이제 99도에서 100도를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이 얼굴 없는 천사는 또 다른 얼굴 없는 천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황승원이라는 그 사연을 보고 이제 100도가 돼야 물이 끓는다라고 이런 거 사연을 보고 자기도 좀 동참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해서 이제 만약 99도가 됐을 때 나머지 1도를 좀 채울 수 있도록.
정말 이 사례를 보고 동참하시는 분들이 생겼구나라는 거를 보고 굉장히 놀랐었습니다.
일단 그 마음이 정말로 어떤 사람을 좀 간절히 돕고 싶다, 요 마음 하나가 좀 공통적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뭔가 서로 좀 통하지 않았나라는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뭔가 이 한 사례를 가지고 이렇게 돕고 싶다라고 하는 사례는 좀 드물긴 하거든요.
기부자님께서 주신 그 뜻에 따라서 잘 쓰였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 편지에 담긴 내용에 있는 것처럼 그 뜻에 따라서 기부에 동참해 주신 분들이 좀 많이 생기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선행을 그분이 실천하신 분이 아닌가, 그런 것 때문에 익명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얼굴 없는 천사들은 조용히 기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누군지 모르지만 조금만 주변을 둘러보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그 마음은 세상을 따뜻하게 채우고 있으니까요.